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Kotlin Tip of the day day 2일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틀린에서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일단 우리가 지금 이렇게 is dark mode on이라고 이제 boolean으로 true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아요. 그냥 이제 다른 언어랑 비슷하게 만약에 is dark mode on이 true라면 그때는 이게 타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땡땡 true를 쓰고 싶지 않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예 없애시거나 아니면은 true가 아니라면 이라고 하실 때는 이렇게 반대로 느낌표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지금 이제 when절도 사용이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when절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When이라고 해서 is dark mode on 하면은 이때는 이제 이게 true라면 여기 이렇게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println에서 dark mode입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when이기 때문에 false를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뭐 그 이외의 경우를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else로 하시면 됩니다. Println 해가지고 그 모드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lse를 하시거나 아니면 false를 하시거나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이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여러분이 좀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뭐라고 볼까요? result라고 해서 얘는 데이터가 string이고 자료형이 string이고 만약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얘가 dark mode예요. 얘가 true라면 그때는 그 모드임 이렇게 해주고요. 그게 아니라면 난 다른 걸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Dark mode 아님 light mode 이런 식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제 물론 제가 중단점을 걸어가지고 한번 돌려볼까요? 자, 이렇게 중단점을 거셔서 여기 보면 이제 debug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is dark mode on이 되면서 요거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거든요. 이제 result가 뭐예요? 지금 dark mode 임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true가 되니까 여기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서도 우리가 문자를 이렇게도 가능하세요. 여기를 이제 뭐 얘가 true라면 이렇게 표현하시는 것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삼항으로 하시려면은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true라면은 이렇게도 표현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result 2라고 해서요. 뭐 이렇게도 할 수 있죠. 그냥 한 줄로 표현한 다음에 아닐 경우에는 뭐 light mode입니다. 이렇게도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중단점 걸고 한번 debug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찍히거든요. 그럼 debug 탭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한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단계 넘어가면 어때요? 지금 dark mode로 찍힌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result 2의 데이터가 dark mode 2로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시 이제 종료하려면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또 빼려면, 중단점 빼시려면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코틀린에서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unwrapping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